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보입니다. 지금 좀비고등학교에서 총 40개 가스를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고 있고요. 좀비고등학교 공식 카페에 들어가면 이렇게 좀스타그램에 캠페인, 포동잼의 굿래더 캠페인이 있어요. 여기 이제 포동잼님이 우리가 ladder를 돌리면서 지켜야 할 그런 매너들이나 꿀팁 같은 거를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주고 계신데 굉장히 귀여우니까 한 번씩 쭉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쭉 내리다 보면 이렇게 10가스 쿠폰 받기 이게 링크가 걸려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다음 페이지에서 이제 정말 중요한 순간, 다른 게임에 초대박 알림이 떴다. 중간에 나갈 수 없지. 와이파이 신호가 잘 잡히지 않는다. 어떡하지? 신호가 잘 잡히는 집으로 가야죠. 팀원들이 날 보고 심한 말을 한다. 질 수 없다. 둘만의 언어 배틀 시작. 아예 우선 게임에 집중하고 라운드를 종료 후 신고하는 게 맞죠? ladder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최적의 네트워크 환경에서 플레이하는 것, 서로 배려하는 매너 게임. 전부 다 아니야? 이거 중복 선택되나? 안 되네. 덕목이잖아요. 덕목이면 이거 아닐까? 배려하는 거 그래도. 슬기로운 ladder 생활 테스트 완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만 하면 이제 10가스 쿠폰 번호인 나는 good ladder러다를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추가로 이 다음 페이지를 누르면 이렇게 이벤트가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저는 ladder를 하면서 단 한 번도 팀원들에게 기분 나쁜 언행을 가하거나 게임을 패배하게 만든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며 좀비고라는 게임 안에 ladder라는 작은 시스템에서 팀이 원활하고 활기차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와우! <laughs> 거의 뭐 시인이죠? 자, 요런 식으로 계정의 고유번호를 작성해 준 다음에 제출하기를 눌러주면 테스트가 종료됩니다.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30가스 이벤트에 응모가 된다고 하네요. 30가스 이벤트를 제외하고 방금 했던 첫 번째 설문조사로 인해 받은 쿠폰을 여기다 입력해보면 이렇게 사용한 쿠폰이라고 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시청자분이 아마 소매 넣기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사용을 하지 않았는데 시청자분이 이걸 보내주셨어요. 그냥 본인 계정에 사용해도 되는데, 그래서 저는 부계정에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쿠폰을 입력해서 가스 10개가 지급이 됐네요. 보시면 가스 10개가 도착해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즉시 가스 10개를 받고 30가스도 추후에 추가로 당첨될 수 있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